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은혜에 굳게 서야 됩니다. 은혜의 뿌리에 올라와야 되는 거죠. 그래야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묵상을 통해서 은혜가 더해져서 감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로 17절의 말씀 중에 3절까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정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믿음의 경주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라톤 경기는 42.195km를 달리는 경기입니다. 1등으로 경기장 안에 들어서면 마라톤 챔피언을 향한 구름같이 둘러싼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고 열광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마치는 그날 천국에 입성할 때 앞서간 성도와 천군 천사 또한 우리를 그렇게 맞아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삶을 사는 것을 신앙의 경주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표현합니다. 신앙의 경주를 할 때 무겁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것은 죄의 짐입니다. 죄의 짐을 벗어버리면 새털처럼 가볍고 또한 장애물이 있는 난코스 또한 힘차게 달릴 수 있습니다. 또한 빨리 달리기 위해서는 목표 지점을 향하여 정확히 최단거리로 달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보다 앞서 경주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십자가라는 난코스를 이탈하지 않고 완주하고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달리신 대로 경주할 때 우리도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신앙과 인생의 경주의 결승 지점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까지 완주한 자에게 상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갈 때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승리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듯 주님께서는 때로 달음질하고 신앙생활을 열심을 내는 그들에게 고난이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의 징계가 그의 뒤를 따를 수도 있고 징계가 없으면 아들이 아니요 오히려 사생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징계는 반드시 싸매지고 회복시키는 은총의 손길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그런 징계는 모난 부분을 깎아내고 쓴뿌리를 뽑아내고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마침내 삶 가운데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경주자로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때 죄의 짐을 벗어버리라는 것은 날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억압, 우리의 올무 이런 것들을 억압이나 압제 이런 것을 벗어버리고 정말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지나가서는 지나간 대로 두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갈 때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시켜 승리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신앙의 경주에서 바르게 가고 있는지, 포기하고 이탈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온전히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온전히 바라보고 있는지. 기도라는 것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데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묵상 중에 제 마음에 너무나도 많은 찔림이 왔습니다. 주님, 부끄럽고 부끄러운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신앙의 경주자로 목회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게 하시고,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영혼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신앙의 경주를 꿋꿋이 나가서, 우리는 1등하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완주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예배팀과 찬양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예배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일어난 역사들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찬양팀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영감을 다하여 주시고, 앞으로 우리 언약영물의 찬양팀이 더욱더 성대해지고 많아지고 풍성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팀이 되게 도와주시며, 주님 찬양 예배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정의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복과 말씀이 그 가정의 날마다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하는 가정마다 충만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가정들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직장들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사업장마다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운 경제 여건 가운데도 가정들마다 또 그 사업장마다 풍성해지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치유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모든 문제를 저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의 문제로 넘깁니다. 주님 옷자락을 만집니다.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손을 대시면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모세와 같은 이적이 일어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와 같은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주님 몸이 불편하고 질병에 있는 영혼들 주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님 고쳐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이니 우리 몸에 질병을 가져오는 악하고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기침 나게 하고 독감 들게 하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세상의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거짓에서 영, 미혹의 영, 또 <clears throat> 이단의 영, 이간의 영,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사랑과 진리와 은혜가 날마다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모든 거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쇠방아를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모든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리스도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